안녕하세요. 김열방입니다. 오늘은 구걸하지 말고 하나님께 구하라는 내용의 깨달음을 나누겠습니다. 시편 2편 7절 8절에 너는 내 아들이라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분은 아버지께 구했고 이방 나라들을 유업으로 얻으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예수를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너는 내 아들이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에게 구걸하지 말고 하나님께 구해야 됩니다. 사람들에게 구걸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이 내게 옷을 사주고 차를 사주고 집을 사주고 신발을 사주고 돈을 1억 10억 100억을 주고 교회를 지어주고 다른 사람이 내게 뭔가를 많이 해주기를 바라는 그 기대감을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다른 사람을 의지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시며 안 되는 것을 되게 하시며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게 하신 하나님, 그 기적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기적을 기대하지 않는다고요? 그러면 기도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기도는 기도 그 자체가 초자연적인 세계와 접촉하는 것이며 초자연적인 창조주 하나님과 사귐을 갖는 것이고 기도하는 그 자체가 벌써 기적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것은 기적을 기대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지 기적이 필요 없다면 기도할 필요가 아예 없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가 다 하면 되는 것이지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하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권세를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아버지께 기도해서 무엇이든지 받을 수 있는 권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얻을까요? 구걸하고 그들의 눈치를 보고 그들에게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당당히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나아가 그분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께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받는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니, 여러분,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초자연적인 공급을 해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이 모든 쓸 것을 채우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하나님께 계속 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것이 필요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구하오니 주세요. 하나님, 결제할 돈이 필요합니다. 교회를 지을 땅이 필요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구합니다. 땅을 주세요. 하나님, 건축할 건축비가 필요합니다. 저에게 건축비를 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구합니다. 많은 양떼를 보내주세요. 많은 추수할 일꾼들 보내주세요. 많은 동역자들 보내주세요. 여러분, 무엇인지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고객들을 보내달라고 구하면 또 고객이 올 것입니다. 좋은 고객, 준비된 고객이 올 것입니다. 근데 구하지 않고 자꾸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능력이 필요합니까? 지혜가 필요합니까? 무엇이 필요합니까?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지혜가 없었는데 예수 이름으로 구해서 지혜를 받았습니다. 능력이 없었는데 능력을 구했습니다. 받았습니다. 여러분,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셨다고 로마서 8장 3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과 함께 모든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지 않겠습니까? 근데 왜 구하지 않습니까? 구하면 주신다고 했습니다. 무엇이든지 구하십시오. 예수님이 우리의 죄와 목마름과 병과 가난과 어리석음과 징계와 죽음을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쏟으며 죽으셨습니다. 다른 것을 왜 안 주시겠습니까? 구하십시오.